타이가타카하시와 비바로비가 KUAHAI 주방 쓰레기통을 리뷰합니다. 프리클린 발매트도 함께 살펴보는 영상입니다. 오 위입니다. 상쾌한 크림 화이트 컬러의 KUAHAI 쓰레기통, 싱크대, 욕실 어디든 깔끔하게, 냄새 차단은 기본, 공간 활용도 up, 놀라운 오십육 퍼센트 할인 만 삼천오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주방을 더욱 깔끔하게, 프리클린 벽걸이 휴지통 일 플러스 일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모던 그레이 컬러로 주방 분위기를 업그레이드하세요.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오천구백 원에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진해스 여성 나시 원피스와 반팔 자켓 세트가 놀라운 삼십구 퍼센트 할인. 세련된 투피스를 오만 사천이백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비바루비에서 특별한 혜택을 누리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자가드 패턴과 사랑스러운 프릴 디테일이 돋보이는 블라우스 셔츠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볼륨 퍼프 숄더 디자인으로 여성스러움을 더하고 지금 바로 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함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비바베이직 클린스텝 발매트 삼십오 퍼센트 할인된 만 팔천사백 원에 득템하세요. 튼튼한 내구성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현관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